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나아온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대답하되 화평한 목적이니이다. 또 이르되 내가 말씀드릴 일이 있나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거니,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밧세바가 이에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는지라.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르되 청하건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왕의 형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솔로몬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나이까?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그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해서도 구하옵소서 하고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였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이제 자기 탐욕, 그 욕심을 주체하지 못해서 결국 선을 넘는 요구를 해서 스스로 이제 죽음의 길로 걸어가게 된 아도니야의 어리석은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단 일 장 마지막 부분이죠. 거기서 보면 솔로몬이 아도니야에 대해서 너에게서 악이 발견되면 죽으리라고 경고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단은, 어, 일단은 그를 집으로 돌려보내서 약간 감금 느낌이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그를 근신을 시켰는데 아도니야가 그것을 참지 못하고 그새 이제 밧세바를 찾아가는 장면이 오늘 십삼 절부터 등장을 합니다. 일단 의문점은 이 아도니야가 어, 밧세바를 찾아간 이유, 그리고 이제 많은 여인들이 있을 텐데 그 중에 왜 아비삭일까라는 생각이 든다는 것이에요. 뭐 일단은 솔로몬이 아직은 상대적으로 어린 나이이기 때문에 당장 왕으로 일단은 올라가 있지만 아직 정치적으로나 이런 좀 자기 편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제대로 어, 세워지지 않아서 뭔가 업무, 왕의 일을 하기에는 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밧세바가 왕후가 되어서 옆에서 이제 그 솔로몬을 보조하지 않았을까? 일종의 섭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우리가 십구 절도 아까 읽었지만 잠깐 보시면 솔로몬 왕이 일어나서 이제 밧세바를 영접하고 절하는 장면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볼 때 이 밧세바가 옆에서 솔로몬을 많이 돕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아도니야가 이런 것을 쉽게 파악을 했을 것이고, 그래서 당장 또 솔로몬에게 가기에는 전장에 경고받은 부분도 있다 보니까 이 섭정을 하는 어머니를 통해서 자기 요청을 드리면 이 왕이 그래도 받아주지 않을까라는 일종의 잔머리를 굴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도니야가 솔로몬이 아닌 아, 그 밧세바에게 요청을 하러 갔다라는 것이고요. 이제 그 요청하는 과정을 보면 십육, 십오 절에 뭐라 되어 있습니까? 이 왕위는 내 것이었다. 온 이스라엘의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했다. 그런데 그 왕권이 여호와 때문에라고 해야겠죠. 여호와 때문에 내 아우의 것이 되었다라고 아도니야는 밧세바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다 자기 것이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근데 이 왕위는 한순간도 자기 것이었던 적이 없다는 게 함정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다 얼굴을 내게로 향했다, 왕으로 삼으려 하였다라는 말도 이제 아도니야의 착각이죠.
일단 백성들은 그냥 살아있는 장, 그 아들들 중에 첫째가 아도니야니까, 그러니까 그냥 뭐 장자가 왕이 되겠거니라는 생각에 그냥 아도니야가 왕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뿐이고, 그리고 이 아도니야가 자기 군사들을 모으고 한 것을 보면 이제 그 자기 형 압살롬과 같은 군사의 양이긴 한데요. 그러니까 좀 소수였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 중에 이제 그 제사장 대표와 또 이제 군사 대표라고 했은 아합, 그리고 또 아비아달이었나요? 제가 순간 이름을 까먹었는데, 그 제사장과 이제 군사장의 편을 삼음, 자기 편을 삼음으로써 일단 권력이나 인맥적으로는 어느 정도 형성을 했다 치지만, 문제는 자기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한 게 아니라 스스로 높여서 왕이 되고자 하는 그런 것이 일 장에서 우리가 살펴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아도니야는 여호와께로 말미암음, 여호와 때문에 내가 왕의 자리에 오르지 못했다라는 어떤 의미로는 섭섭함, 어떤 의미로는 좀 질투, 원망의 마음도 담겨 있다고도 볼 수 있겠죠. 그 와중에 그, 그, 그렇습, 어, 여기까지는 일단 그렇다 칩시다. 그러니까 하나님 뜻대로 솔로몬에게 왕권 들어간 것을 내가 어, 어, 네, 수용합니다. 받아들입니다. 일단은 솔로몬이 왕이 된 건 사실이니까. 내가 왕이 되지 못했으니까. 근데 그 다음에 요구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 십칠 절을 보면 수넴 여자 아비삭이라고 나오죠. 이 아비삭은 우리가 또 봤던 말씀이지만 그 죽어가는 다윗, 노쇠한 다윗의 곁에 둔 여인이었습니다. 당시 또 의료법이었죠. 이제 스스로 체온 조절을 못하는 그 노인의 곁에 이제 젊은 여인을 두어서, 젊은 사람을 두어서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 정식으로 아내가 된 건 아니지만 아내처럼 옆에서 간호하고 섬겼던, 근데 그 아비삭을 자기 아내로 삼으려고 하는 아도니야의 요구라는 것이죠. 근데 그냥, 그냥 보면은 뭐 진짜 아내도 아니고 어떤 의미로는 시종 아닙니까? 그러니까 시종 중에 하나를 아내로 달라고 하는 것이 뭐가 그렇게 문제가 될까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어제, 아, 일 장 말씀, 일 장 사 절 보면 이제 아름답다, 심히 아름답다라는 표현을 봤을 때 이 또 아도니야가 예쁜 사람이 좋았나 봅니다. 그래서 이 절세 미인인 사람은 내 아내로 갖고 싶다라는 약간 그런 욕구도 있었을지도 모르겠죠. 근데 문제가 그런 부분이 아니라 그 당시 사회에서 그 이제 선왕의 아내, 전 왕의 아내나 후궁과 결혼을 한다라는 것은 이제 내가 이전 왕의 뒤를 이은 후계자라는 증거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솔로몬이 왕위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아비삭과 결혼을 하면 자기가 왕위에 올라야 되는 정통성이 세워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도니야는 아까 전까지만 하더라도 아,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라고 고백했지만 아직도 그 속에는 내가 왕위에 오르고 싶다, 내가 저 자리를 차지하고 싶다라는 욕구가 여전히 남아있었다라는 것이죠. 이미 그것 때문에 목숨을 잃어버릴 뻔한 상황이 일 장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또 이런 모습은 압살롬도 떠오르게 하죠. 압살롬도 그 사무엘하 이제 이십, 아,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보시면 다윗에게 반역을 했죠. 그리고 이제 아히도벨의 이제 꾀에 넘어가서 다윗의 후궁과 이제 대낮에 동침한 장면도 나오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내가 반역을 한 게 아니라 나는 당연히 정통성으로 왕위를 이을 자다라고 보였던 것이고, 아도니야도 이제 그런 장면을 그대로 이어서 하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밧세바가요, 십팔 절입니다. 그 아도니야의 요청을 듣고요, 좋다, 내가 너를 위해서 왕에게 말씀드려보겠다라고 말합니다. 아도니야를 책망하기는커녕 오히려 그의 말에 동조를 합니다. 이제 뭐 두 가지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이 내 배다른 아들이지만 그래도 얘가 얼마나 안타까울까요? 좀 짠해 보일까요? 그러니까 아 그냥 여인 하나쯤이야 라고도 할 수 있겠고, 또 하나는 어, 이 녀석 속 마음에 반란의 끼가 있는데 그러면 이걸 빨리 솔로몬 왕에게 알려서 빨리 처분하지 않으면 위험하겠다. 이런 두 가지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런 뭐 밧세바의 마음, 밧세바의 의도보다는 이 아도니야의 이제 어리석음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도니야의 속내가 뭐였습니까? 그 십칠 절 마지막에, 십칠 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여전히 이 밧세바를 통해서 왕에게, 솔로몬에게 말하면 이제 내 요구를 받을 수 있을 것이고, 그러면 나는 또 정통성을 얻어서 왕위에 도전할 수 있을 것이고. 왜 이런 생각이 계속 들었을까? 탐욕입니다. 그 왕좌가 뭐길래, 그 왕위가 뭐길래 이 아도니야는 그 자리만을 보고 자기 목숨을 잃어버릴 뻔한 사건도 잊어버리고 탐욕 때문에 계속 그 탐욕에 물들어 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분별력을 떨어뜨리는 게 탐욕입니다. 음. 그래서 십구 절 보면 이제 솔로몬이 밧세바를 보고 일어나 맞이합니다. 밧세바에게 절하고 자리에 앉고 또 어머니를 위한 자리를 준비해서 이제 그 솔로몬의 오른편에 앉힙니다. 그리고 밧세바가 이제 그 옆에서 솔로몬에게 이제 아, 이 아도니야의 요청을 언제 말해야 될까 이게 눈치를 보다가 이제 이야기를 하죠. 이십 절에 뭐라 돼 있습니까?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합니다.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예, 제가 어머니 청을 거절하지 않겠습니다. 말씀하시옵소서라고 말하죠. 근데 그 이십일 절입니다. 아비삭, 수넴 여자 아비삭을 당신의 형, 왕의 형 아도니야에게 아내로 삼게 하옵소서. 이 이야기를 들은 솔로몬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십이 절에 뭐라 돼 있죠? 그는 나의 형이니 이제 이 왕자까지 넘기라고 그러시지 않, 그러, 그렇게 말씀하시죠, 어머니. 더 나아가서 그 제사장 아비아달과 수, 그 요압 위해서도 그렇게도 구하시죠. 솔로몬이 화가 난 거죠. 이 솔로몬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왕의 아내, 선왕의 아내를 그 이제 여인을 이제 요구한다라는 것은 그 왕권에 대한 탐심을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 솔로몬은 그 아비, 죄송합니다. 아도니야, 그러면 아도니야와 함께 동조했던 아비아달과 그리고 요압도, 그럼 그 사람들도 위해서 함께도 요구하시죠, 어머니. 왜 그 사람 아비 뭐 아도니야만 얘기하고 계십니까? 라고 이제 화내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이제 하나님께 두고 맹세합니다. 아도니야가 나한테 이런 말을 했는데, 이런 말을 했는데 내가 그의 생명을 취하지 아니하면, 그의 생명을 없애버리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 벌 위에 벌을 내리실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야를 오늘 죽여버릴 것이다. 이것만 보면 솔로몬은 자기 권위에 도전한 사람에 대해서 이 분노를 참지 못하는 모습처럼 보여집니다. 자기 권위에 도전한 거잖아요. 하지만 이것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다윗의 유언, 어제 봤던 말씀을 또 떠올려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 감정대로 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너의 권위에 도전하는 자, 너를 모욕하는 자를 죽여라 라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 그 공의의 모습대로 살아가라라고 이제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겼었죠. 그러니까 아도니야가 죽는 것이 공의라는 것이고, 이것이 어제 다윗이 어제 얘기했던 통치자로서의 덕목이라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이 왕으로서의 덕목, 왕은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요구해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공의를 행하지 않는다면 책임을 지고 살아가야 되는 왕인데 그 책임을 회피해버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솔로몬은 내가 이것을 회피하면, 회피하면 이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세우신 그 자리에 자기 인간이 멋대로 도전하는 것을 내가 그냥 무시해버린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벌을 내리실 것이다. 그러니까 나는 이 형이지만 이 아도니야를 죽여야겠다. 그래서 솔로몬은 브나야를 보내서 아도니야를 죽입니다. 오늘은 아도니야의 죽음, 그 원인은 탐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신의 교만, 스스로 높이, 높였던 인물이고, 그리고 그 왕위를 끝끝내 포기하지 못해서 결국에는 사망을 낳았던 그 아도니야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모습을 생각해 봐야 될까요? 하나님은 왜 아도니야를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실까요? 이제 음, 반면교사라는 표현이 맞겠습니다. 우리가 가지 말아야 할 길을 하나님께서 아도니야를 통해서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렸던 솔로몬은 자기가 자기 그냥 개인 감정에 의해서 분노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자에 대한 심판을 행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앞절과 뒷절의 장면들을 보면 공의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다윗의 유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 뒤에 보면 솔로몬이 개인 감정대로 심판하고 행했다면 그 뒤에 부분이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거나 하나님께서 또 다른 이야기를 하셨을 텐데 그의 나라가 더욱더 단단해졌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솔로몬은 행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나라가 안정되고 탄탄해지고 평화를 이루는 모습이 보여지게 됩니다. 아도니야도 알고 있었지 않습니까? 잔치 자리에 자기가 이제 왕위에 오르겠다고 잔치를 열었던 그 자리에 솔로몬을 부르지 않은 이유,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왕위로, 왕으로 세우시겠다고 하는 그 예언을, 그 말씀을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고, 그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직접 목도했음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있음에도 그래도 하나님 뜻보다, 하나님 뜻보다 내 욕심, 내 뜻, 내 자아가 더 우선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부정할 수밖에 없었고, 부정하고 또 부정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지 못하고 내가 주인이 되는 삶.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되짚어 봐야 됩니다.
탐욕과 권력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 뜻을 모르는 자, 악을 행하는 자들은요, 하나님께서 배제해버리십니다. 미련함과 탐욕 가운데 빠져있는 그들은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그들, 그 사람들 가운데에 또 사람을 세우셔서 또 그 가운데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뜻과 하나님의 그 계획을 성취해 나가십니다. 이때만 이렇게 탐욕에 빠진 사람들만 있었을까요? 지금도 이 세, 지금 우리 가운데도, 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도 탐욕, 권력, 욕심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가진 것은 우리가 욕심 부리는 것이 나쁘다라는 건 아닙니다만, 근데 그 욕심이 너무나도 가득해져서 너무나도 과해져서 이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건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 아니라 내가 노력해서 내가 이뤄서 내가 애써서 받아낸 거야, 다 내 거야 라는 그런 욕심들로 점점 세워져 나간다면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런 말씀과 같이 아도니야의 과한 욕심처럼 우리도 그런 과한, 과한 욕심을 부림으로 죄가 생겨나고 있지 않은지를 가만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욕심이 없을 수는 없어요. 다만 그런 욕심이 점점 커지고 커져서 하나님보다도 내 뜻이 더 우선시 돼서 결국 그 욕심이 죄 그리고 사망으로 인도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 욕심을 빨리 버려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시면서 이제 오만한 자, 미련한 자, 탐욕이 가득한 자들의 그런 자리에 서지 않고 나를 파괴할 수 있는 그런 욕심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감사, 만족, 평안, 그런 자리의 삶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음, 내 마음과 내 모든 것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말씀 묵상하시겠습니다.